클레이시스 챔버 앙상블과 함께하는 찬양의 편지.
안녕하세요. 시카고 기독교 방송 청취자 여러분. 찬양의 편지 진행을 맡은 클레이시스 챔버 앙상블의 첼리스트 전성희입니다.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은 CCM 그룹 히즈윌의 광야를 지나며입니다. 이 곡은 히즈윌에서 프로듀싱과 작곡을 하시는 장진숙 작곡가님이 만든 곡입니다. 여러분은 지금 인생의 어디쯤 지나고 계신가요? 혹시 광야를 지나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? 우리는 살면서 한 번쯤, 아니 종종 참 힘든 시간을 겪게 될 때가 있습니다. 나만의 광야를 지나게 되는 것이지요. 오늘의 찬양시는 그 광야의 시간에 대한 작곡가의 깊은 고백이 들어 있습니다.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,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, 나를 고독하게, 나를 낮아지게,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. 광야, 광야에 서 있네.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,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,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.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. 광야, 광야에 서 있네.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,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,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, 광야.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, 광야, 광야에 서 있네. 내 자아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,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. 광야의 시간은 결코 소망스럽게 느껴지는 시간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누구나 피하고 싶고 원하지 않는 시간이지요. 저도 그 광야의 시간을 정말 힘들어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 시간에는 놀라운 비밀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어디에도 기댈 곳이 없으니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되는 기회가 되고 나를 감싸던 모든 거품이 사라지고 진실이 무엇인지 대면하게 되는 것이지요. 광야를 통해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확인하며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살 수 있음을 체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시간에 하나님의 가장 크신 뜻이자 소망 되신 예수께 나아가고 예수를 만나고 예수로 답을 얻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. 이번 한 주 여러분이 어디에 계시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한 시간이 되시길 소망하며 클라리네티스트 이승권 씨의 연주로 이번 주 찬양의 편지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클레이시스 챔버 앙상블의 찬양의 편지였습니다.